아니, 어차피 230개로 뜨는 거는 기적에 가깝기 때문에. 야, 이건 아니잖아! 운영자님! 오! 야! 아니, 첫 번째 칸이랑 두 번째 칸 둘 다 로얄에 떴는데? 아, 근데 이거 순서가 바뀌었으면 뽑는 건데. 아, 이거 너무 넘어가자. 두 번째 칸이 뽑힐 거. 어? 이거 얼마야? 이게 그거잖아. 착검 103. 아니야. 아, 근데 럼블인체는 가격이 얼마 안 해가지고. 어? 아씨. 나 구사냐, 왜. 아, 언제 나와? 3만원을 여기다 태우겠네. 아, 뽑을까? 아, 뽑을까? 하나만 떠줘, 하나만. 아야, 하나는 떠줄 수 있잖아, 하나는. 형! 형! 야, 근데 100번 중에 하나도 안 뜨는 건 좀 오바긴 해. 진짜 안 떠? 아, 하나만 떠줘요. 아, 그냥 천장 떠라. 아, 근데 이건 아니지, 진짜로. 이건 아니잖아. 아니, 이러면 로얄 뽑아야죠. 아휴. 아니, 이건 아니잖아, 근데. 로얄 3셋을 목표로 가볼까? 어? 야, 이거 개비싼 거잖아. 이거 개비싼 거 아니야?
GSR 마블도 89,000원, 더블은 69,000원. 아니, 소음기를 봐야지. 13만원? 아, 신이시여. 나는 근데 천장 말고는 이게 디링 하면서 떠본 적이 한 번도 없어. 지금 살면서 이거를 내가 몇 번을 해보는데. 운이 진짜 안 좋나봐. GSR 소음기잖아, 소음기. 소음기면 비싼 거 아니야? 그죠? 어! 뭐가 떴어, 뭐가 떴어? 야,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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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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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오케이. 일단 럼블 고사리 하나 뽑았습니다. 또 뽑을까? 아, 넘겨, 넘겨, 넘겨. 어, 야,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어, 야, UAR까지? 이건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 가자. 아, 한 번만 그냥 이게, 그냥 뽑혀주는 법이 없냐, 얘네는. 오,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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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오, GSR, GSR. GSR 또 떴어, 또 떴어. 오케이. 자. 어, AK 라이트. AK 라이트. AK 라이트 싼가? 아, 근데 이거 1렙, 만렙도 6만원이다? 얼마 안 한다, 이거. 어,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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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이거는 럼블도 뜰 수 있고 로얄도 뜰 수 있는 거잖아. 아, 노소음기네, 근데. 아, M4가 노소음기야. 아, 그래도 두 개가 이렇게 같이 뜨는 그런 거 거의 없어. 거의 없는 게 아니라 진짜 드물어. 럼블이랑 로얄이랑 같이 뜨는 거는. 만약에 천장 보면 로얄 뽑고, 천장 안 보면 럼블인치 뽑고. 아, 형, 왜 그래요? 한 번은 떠줘야죠. 아, 근데 안 뜨는 게 낫기도 해. 오히려 로얄을 뽑을 수 있어서. 뭐가 떴어? 뭐가 떴어? 뭐가 떴어? 뭐가 떴어? 어, 로얄 떴어! 로얄 떴어! 로얄 떴어! 로얄 떴어!
이러면 럼블 다른 거를 뽑는 게 낫지. 다른 거 뽑을 수 있어? 이걸로? 아, 로얄! 로얄 소음기 여기서 나오네. 아, 럼블 나삼사 언제 나와? 어! 어! 애답이랑 시그! 바로 떴죠? 야, 이거 500개로 나와줄 수 있나 혹시? 500개로 나와주기만 하면 내가 진짜 너무 좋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난 진짜 누구보다 리액션, 어! 뭐야! 아, 시그다. 근데 애답이 아니라. 아니, 어차피 230개로 뜨는 거는 기적에 가깝기 때문에 뜰 리가 없어. 그리고 이거 뭐 돌리다가 다 시간 다 가. 이걸 한번 해볼까? 오! 씨발 뭐야! 아, 잠깐만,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야, 뭐야? 아니, 야. 아니, 오늘 왜 그래? 야. 아니, 운영자님! 이거 아니잖아요. 지랄하지 마! 진짜로, 진짜로, 뭐야! 야, 이건 아니잖아! 운영자님! 오이, 오이, 믿고 있었다고! 야, 몇 개를 뽑은 거야, 오늘? 로얄 UAR 하나랑, GSR 두 개랑, 로얄 M4 하나랑, 시그 럼블 하나, 윈체스터 럼블 하나, AK 럼블 하나. 아니야, 야, 200개로 두 개 뽑았는데? 아니, 200개로 두 개 뽑는 게 가능해? 야, 이거 뭐야? 와, 미쳤다. 아, 오늘의 뽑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